안녕하세요. 촌놈 영구아빠입니다. 오늘은 고흥 귀농귀촌 행복학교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이곳에 귀농귀촌 교육을 받는 교육자분들이 오늘 이곳에 와서 지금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. 이곳이 원래는 사실 학교인데 굉장히 오래전에 폐교가 됐어요. 그래서 이곳을 재활을 하면서 군청에서 그 고흥 귀농귀촌이라는 행복학교라는 그 학교를 다시 교육을 다시 세우게 됐어요. 그래서 우리 귀농자들이 이곳에 와서 지금 이곳에서 지금 교육을 받는 곳으로 지정이 되어 있죠. 저도 서울에서 사실 귀촌을 해서 지금 3년 차 지금 고흥에 와서 지금 살고 있는데 지금 교육을 받으면서 이쪽에 교육을 지금 받고 있는 곳으로 돼 있다가 제가 사정이 생겨서 교육을 못 받게 됐어요. 오늘 여기 그 교육받는 그 교육생들이 이번이 2기생들 지금 교육을 받고 있거든요. 지난 달에 행복학교 첫 그 교육 실시하면서 1기생들이 받고 이번에 2기생들이 지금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. 이곳 그 교육생들이 저 멀리서도 교육을 받으러 이곳까지 그 멀리서 이곳까지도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곳에 또 그 숙소도 있어서 멀리서 오신 분들 이곳에서 그 숙소를 정해놓고 이곳에서 일주일 동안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.
제가 사실 이런 얘기는 안 하려고 했었는데 어찌하다가 지금 얘기를 꺼내게 됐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안 좋은 그 병으로 좀 큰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다가 최근에 퇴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교육을 사실은 이거 귀농 귀촌 그 행복학교 교육을 신청했다가 못 받게 됐어요. 제가 그 뇌경색이라는 그 판정을 받고 이렇게 그 지금 포기하고 교육을 못 받게 됐습니다. 좀 아쉽지만 다시 또 기회가 되면 그때 다시 시도를 해보려고요. 지금도 그 저기서 지금 교육을 지금 받는 소리가 글쎄 여기서 들리려나 모르겠네요. 이곳에 제가 고흥에서 한 3년 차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. 살아보니까 이 시골이라는 곳이 사실은 뭐 다 좋지요. 어느 곳을 가도 다 좋지요. 근데 특히 여기 고흥은 다른 곳보다 공기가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도 이곳에서 지금 살고 있고, 좀 때문에 좀 마음이 좀 씁쓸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지금 날씨가 오늘 비가 오지는 않지만 날씨가 흐려서 바람도 불고 좀 쌀쌀하네요. 제가 지금 <clears throat> 건강 컨디션이 안 좋은 관계로 찬바람을 많이 쐬면 안 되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